몰아주기 할까?
아, 아 여기서 몰아주기를.
우리 지금 라이브.
몰아주기가 뭐야?
나 잠깐 까먹었어.
몰아주기가 뭐야?
잠깐 까먹었어.
얼굴 몰아주기.
그게 뭔데?
귀여워.
이렇게 되면은 나도 인터뷰하는 거예요? 그리고 중간에 카메라 보면은 둘둘 찍거든. 그때 눈 마주쳐서 노래하는 거야.
어,
나만 봤어, 형. 나만 봤어.
I wanna tell you love to you. 아무도 바꿀 수 없게. Irreplaceable, baby. 이리 아름다워 넌, baby.
자, 던딘이 하는 거야. 이제 집중할게요.
귀여워.
Hello from the
other side.
이거, 이거 좀 고급스럽다.
괜찮다. 야, 이거 역시.
야, 이거 공개 안 됐던 거야?
어쩌지?
안 됐다고.
이십팔 일. 됐어. 됐어.
우와. 아니, 속인 거 있어.
어, 진짜 귀여워. 어, 진짜 귀여워.
와, 아!
때리고 싶었어.
당했어.
네, 뽀뽀를 방금 했다고.
아, 네, 여러분, 여러분 지금부터라도 이제
네? 까먹었어, 쏘리.
하여튼 그만큼 되게 화사하고 신선하고 정말 해피 해피한 정말 미래지향적인.
다 같이 런쥔 보자, 런쥔. 이거다, 이거다. 아, 넌 우리를 봐야 될 거 아니야. 아, 넌 카메라 봐, 너 카메라 봐. 그렇지. 이건 런쥔이가 뽑자.
아, 진짜 이거.
아, 왜 이렇게 귀엽지 오늘 더?
헬로피쉬로 한번 뽑아볼게요.
아, 야. 귀여워.
보면 안 돼. 네? 런쥔아, 나 한 번만 안아주고 가면 안 돼? 아, 그것도 귀여워.
아, 근데 진짜 세 명 약간 불안해.
아!
자, 햇살 받았고요.
제 인생 최종의 목표, 꿈이 있어요. 칠십 대 때 런쥔이 바로 앞집에 살아서
어.
벨티하는 거예요.
그러면
귀여워.
근데 나 진짜 하고 싶은 거 생겼어. 칠십, 육십칠 살에 하고 싶은 거 생겼어.
왜 육십칠이야?
아니, 그 늙었을 때.
늙었을 때.
어. 늙었을 내 목표는 런쥔이 앞집에 살고 싶어. 그래서 맨날 벨 누르고 튀는 거야.
아, 너무 재밌어. 벌써 너무
재밌어. 상상만 해도 그렇지. 진짜 아저씨들도 이럴 것 같아.
티저에는 그만큼 안 나와가지고.
그대 떠요?
뮤직비디오를 보면 정말 좋을 겁니다.
그대 떠요?
맞아요.
짧게 무대를 했었죠.
맞아요. 어떠셨나요?
잘했어요.
파트가 제일 좋다 그러면 내 파트에서 골라야 되는데 이 곡이랑 가장 잘 어울리는 멤버는 또 누굴까?
저는 개인적으로 런쥔이라고 생각해요.
아, 근데 진짜
아니
근데 진짜 해찬이 요즘 런쥔이랑 뭐, 뭐예요?
진짜
빠졌어. 저번 저번 물어봤는데
아니 요즘 빠졌어요. 아니 런쥔이 팬 됐어.
어.
아, 팬 아니야.
런며들었어.
아 뭐야?
난 그냥 좋아하는 거야.
런, 런쥔 여자
아니 이거 좀
뭐지?
어.
뮤직비디오 촬영할 때 재밌었던 에피소드가 있다면은
저는 그냥 런쥔이랑 있었던 게
저 안 했는데요.
저희가요?
제일 좋았어요.
네. 저는 안 했어요.
당신은 안 나도 나도.
아! 나 진짜 좋은 에피소드 생각났어.
뭐?
나 그때 축구장에서 저녁 런쥔이랑 단둘이 먹었잖아.
아니 뭔 컨셉이냐고.
그 기억나지? 그 객석 거기 축구 경기장 그 관람석
컨셉 뭐야?
진짜 근데-
그 단상에서.
제이의 위민형이다 런쥔.
아니 런쥔이 오늘 괴롭히지 마.
아,
오이.
뭐야 뭐야 뭐야?
엄마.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런쥔이
삼각관계야?
삼각김밥.
런쥔이 내 거야.
나도 껴? 삼각관계 왜 이렇게 많아?
삼각김밥. 네.
런쥔이 런쥔이 사실 지성이 거야.
아니야, 런쥔이.
삼각김밥.
아니 지성이 제노 거야.
야야야야야. 아, 오늘
아니 제노는 재민이 거야.
네, 진행할게요. 앨범이 진짜 런쥔이 상체만 해요. 아, 귀여워.
어, 왜 저래?
아, 왜 이래 했잖아.
Oh my God.
솔직히 근데 귀엽다.
자, 이거
아 근데 솔직히 해찬이 형이 괜히 그러는 게 아니라 이번에 런쥔이 형하고 천러가 진짜 잘 나오긴 했어.
아니 근데 런쥔이 와 미쳤다니까. 나 진짜 이거만 보여주면 안 돼? 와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저, 저 공개해도 돼요, 먼저.
아 그래 그래.
아,
아, 진짜.
내 차례 내 차례.
아니 근데 나 진짜
차례.
아, 귀여워.
내 차례 내 차례. 내가 제일 좋아하는 페이지.
아, 귀여워.
아니야 근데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이게 런쥔이가 옐로우야.
아.
미쳤다니까.
그니까.
이건 진짜 이건 진짜 뭔가 운명이야.
아, 이번에 난 런쥔이가 너무 좋아.
자, 재민 씨는
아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런쥔이가
아, 섹시해.
오늘 런쥔이의 날인가요?
아 오늘 런쥔이 날이네.
네. 아니 근데 잘 나왔다. 진짜.
자, 런쥔이 사진 다 공개했는데.
엠씨가 진행 마음에 돌게 들게 잘했는지
마음에 돌게?
아, 귀여워.
나머지 여섯 명이 투표해서
오늘은 해찬이와 런쥔이 Let's get it!
마음대로 해.
아,
Let's do it!
아니 얘 너무 정확해. 아. 맨날 나야 진짜.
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맨날 나야.
심장 아파.
항상 우리의 빛이 되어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고마워요.
야, 귀엽다 진짜.
아, 진짜 귀여웠어.
진짜 불불.
잘했죠?
오, 옐로우야.
황.
미쳤다.
저는 제일 마음에 드는 사진이요, 바로.
아.
어. 너무 귀엽지 않아요?
확실히 런며들었네요, 확실히.
와우 와우.
네, 요즘 상당히 런며든 것 같아요.
귀여워.
런며들다.
런쥔이한테 스며들다를 줄여서 런며들었다라고 표현.
오케이 오케이.
마크 형이 사준 생일 선물.
I love you.
늙은
five, six, seven, eight.
매운맛 좀 보여줘. 맵싸하게 튀겼노라.
바삭한 노랑.
디핑 소스 찍었노라.
더 맛있노랑.
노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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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닭. 먹을수록 바나노랑.
또 시큰 노랑.
노랑.
그래서 존재하는 이유가 확실한 거죠. 그래서 그 배움에는 끝이 없고 바로 연기인 것 같아요. 최근에 저 많이 설레이면서도 긴장이 되더라고요. 우리는 모두 그 어떤 자리에 있건 가장 빛나고 중요한 존재라고 생각해요.
어떻게 자원 받습니다.
런쥔이.
황런쥔, 황런쥔, 황런쥔.
안 불편해줄래? 잠깐 의자만 오, 네, 의자만 오시면.
아, 신기하다. 내가 문특급 엠씨 할 줄이야.
문특 가요. 정말 특별한 분들이 오늘 컴백을 했다고 들었는데요.
그죠? 아, 그죠.
누구죠?
바로 우리 엔시티 드림.
런쥔아, 런쥔아.
런쥔 씨, 귀가 왜 이렇게 빨개지는 거예요?
네. 오늘 머리 맞춰서 저도 귀 한번 빨개 봤어요.
귀여워, 귀여워.
감사합니다.
시작이라는 걸 넌 믿을 수 있겠니? 이제야 사랑을 할 것 같아.
너무 좋네요. 시작이 시작으로 시작하네요. 시작이 시작으로 시작하네요.
시작이 시작으로 시작한다. 야.
맞아요. 리액션이 조금 늦었어요. 다음은 살짝 땡길게요.
아, 알겠습니다.
런쥔 씨 어떠셨어요?
엠씨 두 분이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너무 재밌었어요.
예. 난리가 났죠.
런쥔 씨 목소리가 어쩜 그렇게 달콤한지 정말
좋지 나요. 천사 같아요.
맞아요. 저는 그냥 네 왕 관리하면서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난 요즘 런쥔이 관리하고 있거든.
그러니까 또 과정은 안 예쁘지만 결과는 예쁘면 된다고.
맞아 맞아.
오이 역시 명, 명언가.
누가 다 먹었어?
제조기.
아 근데
그러니까 런쥔이 애교 삼 종 세트 시작.
안.
런쥔 씨가 지금 수정을 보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해찬이가 상당히 아끼죠.
질문이 뭐였다고요?
질문이 없어요.
<laughs> 형 소원 빌어 빨리. 우리 드림이들 헬로 퓨처 꼭 잘 되게 해주시고.
우리 런쥔이가 앞으로 모든 가위바위보에 다 졌으면 좋겠다.
아주 재밌는 친구야.
아, 하자.
재밌는 친구야. 뭔가 너무
아주 웃긴 친구였어요.
여기 환호 소리가, 여기 함성 소리가 엄청나죠?
그리고 뭔가 옛날에 우리가 데뷔 콘서트 할 때를 회상하면서 찍었기 때문에.
맞아, 그걸 딱 얘기하려 했어.
해찬아.
응?
눈으로 얘기하고 있잖아.
언제부터 그렇게 반한 거야?
얘 단둘이 있을 때
런며들었어.
되게
런며들었어.
되게 다른 모습이란 말이야. 카메라 앞에서만 이렇게.
안 해요.
아! 좀!
아, 왜 그래? 아.
얘랑은 딱 요 정도가 좋아.
아, 나는.
아, 좀!
이렇게 싫어하는 거 더 좋아해. 그래서 더 가.
너무 웃겨. 너무 웃겨서 짜증나.
이거 진짜 팩트는 뭔 줄 알아? 쟤가 날 좋아해.
이거 아니야?
솔직히 느꼈지 너.
그게 맞아. 어, 나도 느꼈어.
그래서 내가 더 미치겠는 거야 쟤한테.
서로 좋아하는 게 확률 낮아.
너무 웃겨.
근데 너 진짜
옐로우 보이라니까?
아니 얘는 그 황을 떠나서 색깔도.
어, 알아 알아. 아, 맞아 맞아.
그게 진짜 신기하네.
너 몇만 명이 너의 떠올라.
기억이
어떻게 된 거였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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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에 딱 여기에 딱 걸린 거야.
아니 그러니까 가잖아.
근데 툭 하고 넘어졌지. 근데 그래서 끝날 줄 알았어. 근데 무대가 끝났어. 근데 한 바퀴 돌,
한 바퀴 더 돌았어.
아, 나 진짜 넘어진 순간 많은 생각했어.
아, 진짜 거짓말 치고 나 그 영상이 내 진짜 행복 영상이었어.
그 최초로 쓴 거 있잖아. 인스타 백만.
아, 아, 소시도 아, yellow, yellow, yellow three two three.
이백만, 이백만,
아, 주인공.
제일 케이팝 중에 제일 빠른 이백.
소감, 소감을 얘기해.
항상 최초로만 달려주시는 런쥔 선생님.
그리고 일단 노란색에 고마워해야 돼.
네, 그리고
노란색 아이디어는 지성이 나왔고요.
아니, 아니, 그러니까 노란색
축하, 축하,
마크 형이 나왔.
이 색이 있다는 게 좋은 거야.
축하. 축하 공연으로요. 저희 뮤직뱅크 최초의 음이탈 런쥔 선생님.
야, 너는
이게 포인트야.
아니.